재즈밴드 지문. 조직 내에서 혁신과 다양성을, 다양성을 촉진해라 라는 지문이야. 그러니까 옛날 기업들은 약간 공무원 같은 기업들 생각하면 되는데 얘들아, 공무원, 공무원 집단에서는 규칙이 중요할 것 같아? 창의성이 중요할 것 같아?
규칙.
규칙이 되게 중요할 것 같지. 옛날 기업들은 되게 규칙, 반복성 이런 게 되게 중요했대. 근데 너네 요즘 거 기업 생각해볼게. 구글이나 약간 좀 인스타그램, 막 테슬라 이런 쪽 생각해봐. 어, 혁신이 중요한 것 같아? 규칙이 중요할 것 같아? 뭔가 혁신이랑 막 천재성 이런 게 더 중요할 것 같지. 그래서 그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일 번 문장부터 볼게. In today's information age. 자, 전치사 명사 구지요. In today's information age. 오늘날의 정보화 시대에서 끊고, 아, 또 전명구다. In many companies, 많은 회사들에서, 그리고 on many teams, 많은 팀들에서. 여태까지 다 전명구였죠? 이제 주어 동사 시작되겠지? The objective is no longer error prevention이라고 돼 있는데 얘들아, objective 목표라는 단어예요. 목표는 is no longer. 얘들아, no longer 하면은 부정문이야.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더 이상 부정문이야. not이야, not. Error prevention 오류 방지가 목표가 아니래, 요즘 날은. 그리고 replicability, re 들어가면은 반복하는 거지. 반복 가능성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오늘날 약간 회사들에서 중요한 거 있잖아. 인스타그램이라든가 구글이라든가 테슬라, 애플 이런 데서 중요한 거는 오류 방지랑 반복 가능성이 아니래. 그러니까 애플에서 계속 신제품 내고 창의적인 거 막 해내고 해야 되는데 그냥 계속 맨날 똑같은 보고서 반복해서 내고 막 이런 게 중요하겠어? 아, 한 글씨라도 막 틀리면 안 되고 막 그런 게 중요하겠어? 아닐 거 아니야. 그치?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내용은 이해 갔죠? 오늘날 기업은 오류 방지나 반복 가능성이 아니라 다른 목표를 추구한다. 오류 방지, 반복 가능성. 막 약간 공무원 사회에서 있을 법한 그런 거를 추구하지 않는다, 애플은. 이해가지요? 응. 그래서 정보화 시대에서는 목표가 변하고 있다. 얘들아, 이 범주대로 잘 외워놔, 여기 옆에. 네, 이렇게 범주대로 일, 이 번 문장, 삼, 사 번 문장, 오, 육, 칠 번 문장 이렇게 나눠놨잖아. 이렇게 이렇게 내용이 달라져요. 일, 이 번 문장 같은 내용이고요. 자, 보면은 얘들아, 너네가 틀릴 만한 부분은 여기 objective. 혼동어 보러 넘어가 볼게요. 자, object 하면 무슨 뜻이야? 명사로 쓰면은 물건. 동사로는 I object, 반대하다. Objection 하면 무슨 뜻이야? 반대예요. Objection, judge, 판사님 반대. 뭐 이렇게. 그 다음에 objective 하면은 형용사로는 객관적인 이런 뜻이고 명사로는 목표거든. 자, 오늘날의 물체느냐 아니면 오늘날의 반대느냐 오늘날의 목표느냐? 목표. 약간 테슬라나 이런 곳의 목표. 이해가지?
더 이상 오류 방지, 반복 가능성 아니야. 대조적으로, 반대로. Its 그 목표는요. is입니다. 목표는 입니다. creativity 창의성, 속도 그리고 명민함, 예리함입니다. 그치? 너네가 생각해도 그렇지. 애플에서 추구하는 게 니네가 생각했을 때 공무원처럼 막 오류 방지, 어 서류 이거 어 글씨체 틀리지 말고 내세요. 이게 중요할 것 같아? 아니면은 명민함, 창의성 이런 게 중요할 것 같아? 딱 봐도 이쪽이 중요하지, 그치? 속도, 어, 창의성. 옆에 기업보다 빠르게 뭔가 창의적으로 뭔가 내는 게 중요한 거잖아. 그치? 그래서 현대 기업의 목표는 창의성, 속도, 예리함이다. 여기까지 내용 이해 가지요? 자, 삼 번. In the industrial era. 자, 주어 동사 없어요. 왜? 전명이어서. 그냥 전명이에요. 알겠죠? 전명이죠. 산업시대. 얘들아, 지금 산업시대야, 정보화시대야? 정보화시대. 산업혁명시대 아니잖아. 막 이제 막 처음으로 막 그런 것 기계 도입되고 이런 시대 아니잖아. 옛날 얘기야. 산업시대에 자꾸 현대라고 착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옛날 얘기야. 막 증기기관 나오고 하던 그 산업시대 옛날 옛적에. 목표는요, was to minimize. 뭐 하는 것이었습니까? 얘들아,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무슨 사? 명사랑 형용사. 그치? 명사 온 거야, 명사 구 온 거야, 명사 구, to부정사 구. 목표는 was, 였습니다. To minimize 뭐 하는 것이냐면은 최소화시키다라는 뜻이야. 변화를 최소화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산업화 시대의 목표는. 그러니까 산업화 시대 처음으로 이제 막 기계들이 생겨나고 하던 시절에는 얘들아, 막 창의적으로 변화를 일으키고 하는 게 목표였대. 옛날 옛적에는 변화를 최소화하는 게 목표였대. 최소화하는 거. 공무원 생각하면 된다 그랬어, 옛날은. 야, 공무원들 막, 막 변화 일으키고 막 양식 다 바꾸고 이런 거 좋아하겠어? 그치, 변화를 최소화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옛날 옛적에는. 이거 어휘 문제로 잘 나와요. 파란 색깔. 파란색 밑줄 포인트, 어휘 포인트고요. maximize 쓸래, minimize 쓸래 나올 거야. 옛날이지. 산업시대에는 변화를 최소화하는 게 목표였다. 최대화 쓰면 틀리는 거죠. minimize예요. maximize 틀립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산업화 시대에는 변화를 최소화시키는 게 목표였다. 오류 이런 거를 최소화시켜야겠지. 처음 기계 나왔을 때니까. But 근데 어우, 뒤집혀. 현대 얘기 나오겠다. In creative companies today. 자, 전치사, 명사, 이 부사. 어디에서? 창의적 기업들에서, 오늘날의 창의적 기업들에서. 그러니까 오늘날의 기업들, 애플이라던가, 그치? 구글이라던가, 아니면 챗지피티 만드는 회사라던가, 이런 기업들에서 maximizing variation, 변화를 뭐 하는 것이? 얘들아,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명사인데요. 명사 구 왔습니다. to부정사 구. 동사를, 아, 동명사 구. 동사를 명사로 바꿔준 동명사 구 나왔어요. 주어 자리에 명사 왔죠.
변화를 극대화시키는 것, 최대화시키는 것이 is more 더 essential, 필수적입니다. 음, 옛날에는 변화를 최소화했어야 됐는데 그러나 오늘날은 창의적 기업들에서는 변화를 극대화시키고, 외워야 돼. 변화를 극대화시키는 게 필수적이다. 이해가지? 그래서 여기 단어 문제로 잘 나오니까요. minimize 자리에다 maximize 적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maximize 자리에다가 minimize 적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less 쓰지 않도록 조심하고. 덜 중요하다? No, 더 중요하다. 오케이? 자, 그래서 오 번 문장 볼게요. 자, 삼, 사 번 그래서 무슨 내용 했어, 우리? 아까 정보화 시대에는 목표가 막 반복 가능성, 정확성 이런 게 아니고 창의성, 속도, 명민함이 됐다 그랬고, 산업시대에는 변화를 어떻게 하려고 했었어, 우리가? 최소화. 정보화 시대, 오늘, 오늘날의 시대에는 변화를 최대화 하는 게 목표라 그랬지. 자, 계속 볼게요. In this situation. 변화를 극대화시키는 것이 필수적인 이러한 상황에서. The biggest risk. 가장 큰 위험은요. Isn't, not A but B, isn't making a mistake. 이게 아니라 실수를 만드는 것, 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혹은 뭐 하는 것이 아니라 일관성을 잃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야, 현대 상황에서 이러한 막 테슬라, 애플 이런 회사에서 가장 큰 위험이 막 실수 한 글자 만드는 거나 일관성 잃는 거, 막 폼 같은 거, 양식 같은 거 조금 바꿔가지고 일관성 잃고 이런 게 위험이겠어? 문제가 되겠어? 야, 우리 기업 완전 창의적 기업이야. 어? 막 그 사무실도 완전히 달라. 그냥 막 예를 들어서 막 그냥 돌아다니면서 아무데나 일해도 되는 그런 기업이야. 이런 데서 막 개꼰대처럼 왜 양식의 글씨체를 바꾸셨죠? 막 이럴 것 같아? 음, 그런 느낌 아니잖아, 그치? 자, 그래서 봐봐. 이러한 상황에서, 즉 변화를 줘야 되는, 변화가 필수적인 이러한 상황에서 위험은요, 실수를 만드는 게 아니래. 그러니까 실수 만드는 거 별거 아니야. 괜찮아. 위험이 isn't 아니래. 또 뭐가 아니래? Losing consistency. 일관성을 잃어버리는 거. 내가 좀 막 다 바꿔버리는 거. 그런 게 나쁜 거야, 아니야? 위험 나쁜 게 아니야. 이해가? 야, not A but B. 여러분, 요거 세미콜론 있잖아요. 요 세미콜론 있지요. 세미콜론은 접속사입니다. and가 될 수도 있고요. but이 될 수 있고요. so가 될 수 있는데요. 여기선 not 있으니까 but이 있겠죠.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큰 위험은요. 이게 아니라 큰 위험은요. 이다. Failing. 실패하는 것이다. 뭐 하는 것을 실패하는 거? 최고의 재능인들을 끌어당기는 것을 실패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또 to invent new products. 새로운 상품들을 개발하는 것을 실패하는 것이다. 혹은 큰 위험이 뭐야? To change direction quickly. 뭐 하는 것을 실패하는 것이야?
어, 빠르게 방향을 바꾸는 것을 실패하는 것이 위험이래요. 그러니까 오늘날 기업, 창의적 기업이 마주할 수 있는 위험 첫 번째 뭐였어? 진짜 재능 있는 사람들? 우리나라 진짜 재능 있는 사람들, 미국에서 아니면 테슬라에서 진짜 재능 있는 사람들 놓치는 거. 두 번째, 새로운 제품 발명, 새로운 아이폰 발명을 실패하는 거, 못하는 거. 세 번째 뭐였어? 빠르게 방향 바꾸기를 실패하는 거. 뭐 할 때? 환경이 변화할 때. 환경이 바뀌고 이동할 때. 그러니까 지금 진짜 딱 애플이나 그런 쪽 생각하면은 이해가 잘 될 거야. 자, 그래서 실패의 진짜 위험, 자, 진짜로 위험한 거, 현대 기업이 마주한 위험은 그냥 막 오류 조금 나고 실수하고 막 형태 바꾸고 이런 게 아니라 인재 확보 실패, 혁신 변화에 대한 대응 실패, 요런 게 실패인 거다. 이해가요, 여러분? 내용 이해가요? 자, 태연아, 맞춰봐. 오늘날 기업이 마주하는 위험이 약간 일관성 잃고 실수한 만들고 요런 게 큰 위험이야? 아니면은 인재를 영입하는 걸 실패하고 새로운 개, 제품을 개발하는 걸 실패하고 빨리 방향 바꾸기를 실패하는 게 더 위험이야?
두 번째.
두 번째 거. 이해가지? 응. 어법 좀 볼게요. 원창이 끝났어?
네.
몇 점?
두 개 틀렸어요.
올, 다 끝내고 가네 결국. 너 내일 거 집에 가서 좀 외워와.
너무 많아요.
<laughs> 자, 해볼게요. 그래서 not A 이게 아니라 저거다. 해석할 수 있겠어? Not A but B? 이게 아니라 위험은 이게 아니라 이거다 해석할 수 있겠어? 음. 그래서 보면은 얘들아 보어 자리에 지금 명사 왔지요. 명사 단어 말고 명사 구 왔지. 안녕 원찬 내일방 다섯 시. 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으니까 명사 단어야, 명사 구, 명사 절 이렇게 세 개 있잖아. 그치? 명사 구 왔어요. 뭐 to make 써도 돼요. 그 대신에 써도 되는데 얘들아 그 만약 여기 to make로 쓸 거면 아니야, 안, 안 써도 돼 얘들아. 이 to make 쓸 거면 뒤에도 to lose나 lose로 바꿔줘야 되니까 굳이 학교에서 바꾸진 않을 거야. 그냥 개념 설명만 한 거야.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자, <laughs> 굳이 바꾸지 않을 거야. 왜냐면 뒤에도 바꿔야 되니까 귀찮잖아. 응. 그래서 보면은 음, 최고의 가장 큰 위험은 이게 아니다. 이거다. 됐지? 주어고요, 동사고요. 여기 보어 자리에 또 마찬가지로 명사, 구, 동명사가 왔습니다. 실패하는 것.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거 하나만 기억할게. fail 실패하다인데요. 여기다 succeed 쓰면 일단 틀려요. 이거 파란 색깔 어휘 포인트도 있어요. succeed 쓰면, 쓰면 틀리고요. 그 다음 요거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은 실패하는 것이다. fail이 동명사 되기 전에는 근본은 동사였거든요. fail의 목적어 하나, 둘, 셋 되는 거야. 끌어들이는 거를 실패하는 것, 개발하는 걸 실패하는 것, 방향 바꾸는 것을 실패하는 것. 다 여기에 연결된 거야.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육 번 볼게요. 일관성과 반복 가능성. 아, 딱 봐도 옛날 사회에서 좋아했던 거야? 지금 사회에서 좋아하는 거야? 그치. 대답하네. 그치. 자, 일관성과 반복 가능성은요. 얘들아, 주어가 지금 한 개예요? A and B 두 개예요? 음, 복수동사 쓰세요. Be likely to 동사원형 하면 무슨 뜻이야, 얘들아? 뭐뭐 할 것 같다. 더 뭐뭐 할 것 같다. Be likely to 동사원형 뭐뭐 할 것 같다. 근데 more이 붙어 있으니까 더 뭐뭐 할 것 같다. 더 뭐뭐 할 것 같다. 자, 그래서 계속 보면은 일관성과 반복 가능성은 더 뭐 할 것 같냐면은 suppress, 억압하다예요. 모르면 적어놔. 억압하다. 더 억압할 것 같대요. 새로운 생각을. 항상 반복적인 업무, 진짜 공무원 사회 생각하면 돼. 새로운 생각이 떠오르겠어? 새로운 생각을 억압, 억압하겠어? 그치. 억압할 가능성이 높아요. Than 뭐 하는 것보다, 여러분 than이요. 여기서 병렬 구조 만들어줬네. 요거랑 요거랑 병렬인 거야. 뭐 하는 것보다? To bring, 가져와 주는 것보다. 뭐, 뭐, bring이 사형식 동사다. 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너의 회사에게 이윤, 이익을 가져다 주는 것보다 새로운 생각을 억누를 가능성이 더 높다. 내용이 가니? 응. 그 다음에 than 이것 좀 외워놔. than이 이렇게 병렬 구조 만들고 있어요. 앞에 be likely to 동사원형, to 동사원형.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육 번 보면은 일관성이랑 반복 가능성이 창의성을 촉진시키고 불러일으킬까요? 아니면은 억누를까요? 억누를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 more도 밑줄 하나만 파란색으로 추가해 줄게요. less 쓰면 틀립니다. 억누를 가능성이 높아요. 자, 칠 번 볼게요. A lot of, 많은이지. 많은 작은 실수들. 얘들아, 앞뒤로 이렇게 콤마 돼 있는 거 잘 들어. 앞뒤로 콤마 돼 있는 거 삽입이거든? 태연아, 삽입은요, 문장에 꼭 필요하진 않은데 우겨 넣은 거예요. 잠깐 삽입 빼고 볼게요. 자, 현우야, 잠깐 삽입 빼고 보니까 주어 동사 잘 보이지? 주어고 동사 어디 있어? 삽입 빼니까.
주 a lot 아, help.
동, 동사. 어, 동사. help. 자, 다시 주어가 뭐였지, 얘들아? A lot of little mistakes였지. A lot of 많은, many잖아. 많은 작은 실수들이 주어야. 둘 다 빨리 삽입 빼고 봐봐. 삽입 버려봐봐. 자지 말고. 자, 삽입 버려봐봐.
안 돼요.
어?
앉아요, 쌤.
아, 자, 아, 자. 먹는 거야 또?
아니요.
<laughs> mistakes가 주어지. 삽입 버려봐. 동사 어딨냐고. 바로 여기 있잖아. 얘들아, 주어 지금 단수야 복수야? mistakes. 복수동사 쓰세요. helps 쓰면 틀려요. 현우 helps 쓰면 틀린다고.
네.
어. helps 쓰면은 맞아요. 하고 나서 맞아요. 네.
안 틀려요.
안 틀려요. 어, 그래서 많은 작은 실수들이 도와 수업 시간에 뭐 먹지 말고 너는 <laughs> 자, 실수들이 도와줍니다. Organize. 에, 어, 이거 무슨 동사야? 어, help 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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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준동사.
앉아요.
준사역 동사.
알았어요.
준동사라며.
아니, 이거 입력이 잘못됐어.
<laughs> 자, 그래서 많은 작은 실수들이 도와준다. 준사역 동사. 목적어. 아, 목적격 보어. 어, 여러분. 평범한 오형식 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 동사 원형, 아, 동사 원형 쓰나요? to부정사 쓰나요? 평범한 오형식 동사 ask, want, encourage 이런 애들은 to 쓰지. 사역 동사는요? ready to go예요?
아니요.
동사 원형 쓰죠. 준사역 동사는 중간에 있으니까 둘 다.
둘 다.
응, 둘 다. 동사 원형이랑 to부정사 둘 다. 도와준다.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도록. 목적격 보어는 뭐뭐라고 뭐뭐도록이라고 해석이 되지요. 그래서 많은 작은 실수들이 도와줍니다. 그 조직이, 그 기업이 learn, 배우도록 도와준대요. 어떻게? 느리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그리고 어머, 여러분 병렬 구조 찾을게요. 뭐랑 뭐랑 병렬이에요? 많은 실수들이 중요한 부분이다 아니야? 그럼 뭐랑 병렬인 거야? A lot of mistakes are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어, 그럼 이렇게 된 거야. 병렬 구조 뭐냐면은 a lot of mistakes help 그 다음에 are 요렇게 요렇게 병렬된 거야. 음, 많은 작은 실수들이 도와준다. 그리고 많은 작은 실수들이 is 쓰지 마세요. are 쓰셔야 돼요. is 쓰지 마세요. 경고했다. is 쓰지 마세요. 여기다 막 뭐 to be 이런 거 쓰지 마세요.
왜 저 보면서 하세요?
불 끄고 때려요. 많은 작은 실수들이 are 이다. 중요한 부분이다. 뭐에? 혁신 주기에서의. 실수 좋다 나쁘다. 한마디로 실수 좋다 나쁘다.
나쁘다.
어머 세상에.
좋다.
좋다, 좋다.
어, 그러니까 뭐, 뭐 그러니까 소식 먹방을 치니까. <laughs> 자, 아 진짜. 자, 실수들이 좋다 나쁘다? 좋다. 봐봐, 이거 봐봐. 왜 좋은지 여기 이유 나왔어. 많은 실수들이 도와준대. 그 단체가 빠르게 배우는 것을 도와준대. 야, 너네 실수하면은 뭔가, 뭔가에 대해서 빠르게 배워? 아니면 안 배워?
빠르게.
빠르게 배우죠. 그쵸? 그리고 많은 실수들이 혁신에서의 중요한 부분이래요. 중요하대요. 중요해요. 실수는 좋아요. 실수 좋아요.
네.
실수 좋아요. 여러분 막 혁신을 하는데 실수가 대수, 야, 지금 실수가 대수냐고. 내가 혁신할 건데. 아니지? 괜찮지? 실수해도 되지? 좋지? 자, 여러분 여기도 한번 여기 삽입절 한번 볼게요. While sometimes painful 이라고 돼 있는데 어머, while 쓸래 during 쓸래 이렇게 나올 거거든 시험에. While 쓸래 during 쓸래. 얘들아, 일단 while은 접속사입니다. during은 뭐예요? 모르면 적어놔. 전치사예요. 여러분 그거 하나 알고 있을 거예요. 전치사 뒤에는 오로지 뭐만 나온다? 명사, 동명사, 그치? 어? 뭐지? 형용사가 있네 뒤에. while 써야 돼? during 써야 돼? 왜 뒤에 형용사가 있지? 그거 하나 기억해 놓을게 얘들아. 요 부사절 접속사 while, when, because 요 부사절 접속사 뒤에 있는 주어 플러스 비동사는요. 어, 생략이 가능합니다. 다시 이거 암기하세요. 자, 부사절 접속사 when, while, because 이런 거 있잖아. 부사절 접속사 뒤에 있는 주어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이 가, 가능합니다. While they are sometimes painful이에요. 비록 그 mistake들이 가끔씩 고통스럽지만, 이해가? 그래서 이렇게 된 거라고. 접, 주, 비동사 뒤에 보어. 그래서 형용사 나와 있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생략한 거기 때문에 while을 써야 됩니다. during 안 돼요. 이해가니? 음. 그리고 너네 조심해야 될 거, 여기 막 어, 뒤에 주어 동사 없네. 나 during 써야지. 막 during 막 이러면은 틀려. during 뒤에는 뭐만 나와? 명사, 동명사, 명사, 동명사. 이해가 이거 왜 while인지? 자, 안 갔다.
네?
이해가?
네.
좀 설명해봐.
아, 뭐, 뭐요? 저요?
어.
When, while, because.
어, 부사절 접속사 뒤에 어, 주어 동사를 생략할 수 있어서 어, they are painful, 그 실수들이 고통스럽지만인데 이게 생략돼서 형용사만 남은 거야.
부사절 접속사 뒤에는 주- 주어랑 주어 동사 생략돼서
during은 왜 안 돼? during 뒤에 뭐만 나와야 돼?
during 뒤에는
음. 전치사 뒤에는 명사, 동명사 나와야 돼요.
그냥 명사만.
오케이. 얘들아, critical 중요한 자리에다가 significant 바꿔 쓸 수 있고요. important 쓸 수 있고요. 사소한 쓰지 마세요. trivial 쓰지 마세요. 자, 그래서 오른쪽, 오른쪽 여기 오에서 칠 번 문장 다시 볼게.
자, 실패 위험은 위험한 것은 실수가 아니라 아까 인재 확보, 뭐 어, 빠른 변화에 대한 대응 실패 이런 거라 그랬고, 일관성이랑 반복 가능성은 창의성을 억누르고 작은 실수는 좋다. 외워놔. 좀 이거 어휘로 잘 나오거든. 야, 이거 이십일 번 무조건 나온다잉. 어휘로 잘 나온다. 그리고 얘들아, 요거 어휘 문제 풀 때는 모든 내용을 다 달달달달 숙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어려워요. 자, 팔 번 볼게요. In this situation 전명이네요. 요러한 상황에서, 요러한 상황에서, 그러니까 현대 상황에서 rule, 규칙들 and process, 절차들은요. 공무원 같죠? 딱 규칙, 절차. 그치? 태연아, 어디 같아?
공무원.
공무원 같지? 그치? 규칙과 절차, 그치? 얘네들은 are no longer, 이거 부정문이야. 더 이상 최고의 답이 아니다. 규칙, 절차, 이제 이러한 상황에서는 최고의 답이 아니다. 여러분, 요거 마무리 문장이에요. 요거 위치 외워놔야 돼요. 이제 문장 다 끝나고 마무리 문장이에요. 규칙과 절차는 이런 상황에서 최고의 답이 아니다. 이제 끝난 거야. 글 끝났고 여기서 비유만 하나 하고 끝날 거예요. 자, 구 번 볼게. A symphony. 갑자기 교향악단이라는 비유를 하네. 얘들아, 교향악단은 지휘자도 있고 악보도 있고 그거에 박자 맞춰가지고 딱딱딱딱 하는 거지. 이 글의 관점에서 보면은 규칙과 질서, 박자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
아, 나빠요.
그치, 그치. 어, 진짜 자꾸 먹을 거 생각해.
그
피자 생각해, 피자.
아니에요. <laughs>
눈에 지금 피자가 막 둥둥 떠 있어. <laughs> 규칙과 과정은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
나쁜, 그치. 그래서 여기서 symphony, 교향악단은 isn't 아니다. 것이요. 관계대명사 what 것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You are going for, be going for, 추구하다. 너가 추구하는 것이 아니다. Leave, 냅둬라. The conductor, 지휘자랑 악보를 뒤에 냅둬라. 그냥 버려라. 뒤로 버려라. Build a jazz band instead. 그것 대신에 재즈 밴드. 재즈 밴드는요, 여러분, 악보 가지고 공연하는 밴드가 아니에요. 그냥 improvisation이라 그러죠. 그 뭐라 그래. 즉흥 연주를 해요. 그냥 자기 머리에 떠오르는 대로 막 띠리리리리리 막 하면서 막 매번 다른 연주를 하는 거죠. 그걸 해라. 그러니까 창의적이고 즉흥적으로 해라 라는 얘기겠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자, 규칙과 과정이 최선의 답이 아니야. 어? 이런 이런 관점에서, 이런 상황에서 규칙과 과정이 최고가 아니야. Not, not, no longer. 자, 교향악단 어떻다? 고정된 체계? 안 좋다. 지휘자 악보? 안 좋다. 재즈 밴드가 되어라. 유연하고 즉흥적인 사고해라. 내용 이해가지?
네.
그러고 여기 어법 한번 보면은 여기다 또 what 쓸래, that 쓸래. 얘들아, what 뒤에 완전, 불완전, 관계대명사 what 뒤에 불완전, 접속사 that 뒤에는 완전. 여기 봐봐. 전치사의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불완전하니까 what 쓰면 되고요. 이거 빈칸들이랑 저거 외워놔야 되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왜 요걸 써놨냐면은 여기 no longer 있잖아? 여기에는 요 빈칸에는 뭐 들어가야 돼? 규칙, 절차. 그치? 규칙, 절차 들어가야 돼. 근데 만약에 여기에 빈칸 뚫려 있으면 우리 뭐 골라야 돼?
그
창의성, 즉흥성 막 이런 거 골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하지 마세요 부분에는 다 뭐 넣어야 돼? 규칙과 절차 들어가야 되고 하세요 이런 건 뭐 들어가야 돼? 창의성, 즉흥 이런 거 들어가야 되는 거지. 이해가죠, 여러분? 요거는 한 열 번 읽으셔야 될 거예요. 어? 그래서 자, 새로운 기업 운영 모델, 심포니, 교향악단 no! 정해진 틀 no! 규칙 절차 no! 자유로운 사고와 협업과 뭐 창의성 같은 거를 추구해라. 됐지? 자, 오늘날의 조직은 얘들아 뭐를 좋아한다? 뭐를 좋아해? 변화를 줄이는 거, 변화를 늘리는 거.
늘리는
늘리는 거.